이제 그의 이름은 신성을 넘어 북방 전역에 널리 퍼졌어. 사람들은 그를 전장에서 결코 지지 않는 무적의 붉은 전사라고 불렀지. 그러나 그의 화려한 승리 뒤편엔 여전히 쓰라린 고독과 슬픔이 남아 있었어. 전투가 끝나고 혼자 방으로 돌아왔을 때 온달은 여전히 과거의 상처들로 인해 괴로워했지만 그런 고통마저도 그는 다시 칼을 잡는 원동력으로 바꾸었지. 전쟁 속에서 온달은 비로소 안정을 찾았어. 전투가 가져오는 극한의 긴장과 무자비한 폭력 속에서 그는 서서히 상처를 치유하기 시작했어. 그의 가슴 속 깊이 박힌 배신과 고통은 이제 점점 흐려졌고 대신 전장의 승리와 병사들의 신뢰가 그 빈자리를 채웠지. 온달은 평강과의 기억, 태자에게 이용당한 그 치욕스러운 기억들을 서서히 씻어냈어. 그는 이제 오직 자신이 이끄는 군대와 전투에서만 존재의 이유를 찾았지. 신성은 그의 새로운 삶의 터전이었고 그의 분노와 울분을 자유롭게 터뜨릴 수 있는 전쟁터였어. 그렇게 온달은 신성에서 붉은 전사로 다시 태어났어. 이제 그의 가슴 속엔 예전과 같은 슬픔과 미련 대신에 오직 전장의 승리와 끝없는 싸움만이 남았지. 그는 신성의 북쪽 하늘 아래 서서 앞으로 닥쳐올 수많은 전투를 준비하며 더욱 더 강해졌어. 그의 전설은 이제 신성 너머까지 뻗어나가기 시작했고 그의 이름과 칼날은 북방 전체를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었지. 평강이 본격적으로 정치의 한가운데 발을 내디뎠을 때 그녀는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잔혹하고 냉혹한 현실에 직면했어. 그곳은 칼과 창이 오가는 전장과는 또 다른 형태의 전쟁터였지. 차라리 적을 눈앞에 두고 칼을 휘두르는 것이 100번 나았을 만큼 정치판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음모와 배신, 거짓과 모략으로 가득 찬 곳이었어. 태자는 그 와중에도 여유로운 얼굴과 친절한 미소를 유지하며 주요 귀족들과 각 부의 대인들 마음을 완벽히 장악해 갔어. 그의 유연한 말솜씨와 정치적 수완은 이미 고구려 전체에 정평이 나 있었고 결국 그는 고구려의 최고 관직인 막리지 자리에까지 올라섰지. 평강에게 있어 태자는 이제 감당할 수 없는 상대가 되어 있었어. 평강이 믿었던 소노부의 지원은 처음의 기대와는 완전히 달랐어. 그들은 처음엔 힘을 실어주는 듯 했지만 정작 결정적인 순간이 오자 자신들의 이익을 우선했고 평강에게는 제대로 된 힘을 실어주지 않았지.
게다가 온달이라는 군부 내에서 강력한 기반이 사라지자 평강의 정치적 지위는 급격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어. 그녀는 더 이상 군부의 지지를 받을 수 없었고 새로운 무공이나 업적도 나오지 않으면서 그녀를 둘러싼 정치적 지지 기반은 점점 희미해져 갔지. 평강은 홀로 있는 방 안에서 분노와 후회를 씹으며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했어. 방 안에는 차가운 공기와 깊은 고독만이 남아 있었지. 그녀는 손을 부들부들 떨며 이를 악물고 분노를 터뜨렸어. 시발, 결국 이렇게 될 거였으면 온달을 차라리 버리지 말 걸 그랬어. 손오부 그 새끼들, 믿을 놈들이 하나도 없어. 좆도 도움 안 돼. 평강은 떨리는 손으로 책상을 강하게 내리쳤고 방 안에 있던 도자기 하나가 떨어져 산산조각 났어. 그러나 깨진 도자기처럼 그녀의 삶도 이미 그렇게 산산조각 난 지 오래였지. 이제 온달은 멀리 신성에서 새롭게 일어나 전설을 써 내려가고 있었고 그녀는 평양의 화려한 궁궐 속에서 점점 고립되어 갔어. 온달과 함께할 때의 당당함과 기백은 사라졌고 그녀에겐 이제 남은 것이 없었지. 태자의 그 여유로운 미소가 떠오를 때마다 평강의 가슴 속에는 지독한 분노와 모멸감이 끓어올랐지만 뾰족한 방법도 대항할 힘도 없었어. 평강은 아버지 평원왕이 날로 쇠약해져 가는 모습을 보며 더욱 깊은 절망에 빠졌어. 태자는 여전히 공식적인 후계자였고 평강은 그 자리를 빼앗을 방법을 아무리 생각해도 떠오르지 않았지. 정치적으로 완벽하게 고립된 상태에서 그녀는 이제 태자의 손아귀에서 놀아군계는 꼭두각시로 전락해가고 있었어. 평강은 허탈한 미소를 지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 그녀의 목소리는 이제 힘이 없고 약했지. 이제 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온달아, 정말 미안해. 그녀의 방 안에는 침묵과 후회, 그리고 씻을 수 없는 분노만이 가득 차 있었어. 그녀는 벽에 기대며 허공을 멍하니 응시했어. 그때 그녀는 자신이 온달을 버린 결정이 결국 자신을 파멸로 몰아넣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지. 이미 너무 늦어버렸지만 평강은 자신이 선택한 길 끝에 남은 것이 희망이 아닌 깊고 어두운 절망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만 했어.
그녀는 점점 더 정치판의 변두리로 밀려났고 평양성에서 그녀의 입지와 지위는 점차 흔적조차 찾기 어려워졌지. 방 안을 채우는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그녀는 홀로 깊은 슬픔과 절망 속으로 빠져들었어. 그녀의 눈에서 말없이 흐르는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고 그녀는 더 이상 그것을 닦아낼 힘조차 없었어. 평강의 삶은 이제 철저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고 그녀의 손에 남은 것은 후회와 끝없는 절망뿐이었지. 온달이 지키고 있는 요동 북부는 이미 난공불락이었어. 그의 이름만으로도 유목민족들은 겁을 먹었고 요동 북쪽 지역을 침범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판단했지. 결국 그들은 전략을 바꿔 요동 남부로 내려와 안시성 일대를 집중적으로 공략하기 시작했어. 북부를 피해 남쪽으로 내려온 유목민족들의 공격이 거세지자 안시성 일대는 급격히 혼란스러워졌어. 평양성의 중앙정부까지 긴장감이 돌았고 더욱이 남쪽에서는 신라가 다시 죽령성을 되찾겠다고 군대를 움직인다는 소식이 들려왔어. 평강은 이 복잡한 상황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했어. 태자의 정치적 힘은 이미 막강했지만 군사적 위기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그의 위상도 크게 흔들릴 수밖에 없었지. 지금의 상황이 바로 그녀가 기다리던 순간이었어.
평강은 손오부와 함께 급히 움직였어. 태자가 막리지로서 궁원을 쥐고 있지만 요동 남부와 남쪽 신라 전선 양쪽의 위협을 동시에 막는 건 불가능합니다. 전하께서 직접 나서시면 백성들의 지지를 얻어 태자의 권력을 흔들 수 있을 것입니다. 손오부 대인은 진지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어. 옳은 말씀이십니다. 공주님께서 직접 나서 백성들의 마음을 얻으셔야 합니다.
평강의 눈이 반짝였어. 지금이 아니면 다시는 없을 기회였으니까. 그녀는 결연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어. 제가 직접 군사를 이끌고 안시성을 구하고 신라군을 물리치겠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저는 연경 기회를 잃게 될 것입니다. 그날부터 평강은 다시 갑옷을 입고 병사들 앞에 서기 시작했어. 예전처럼 전장을 향해 나아가는 그녀의 모습에 병사들과 백성들은 환호했고 평강의 이름은 다시금 고구려 전역에 퍼지기 시작했어. 태자의 얼굴에서는 여유가 사라졌고 불안한 기색이 역력했어. 평강은 다시 한번 전장의 영웅으로 돌아와 있었고 그녀는 이제 그 칼끝을 태자에게 겨누고 있었지. 출진을 하루 앞둔 고요한 밤, 평강은 아버지 평원왕을 찾아갔어. 은은한 촛불이 흔들리는 조용한 방 안에서 두 사람은 마주 앉았지. 평원왕의 얼굴에는 나이가 들면서 새겨진 깊은 주름과 무거운 고민이 짙게 배어 있었어. 평강은 가볍게 한숨을 내쉬고는 평소와 다르게 차분하고도 단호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어. 아버지, 나 이번에 진짜 왕 하고 싶어. 이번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면 나도 태자와 함께 공식적인 후계자 후보로 올려줘. 평원왕은 순간 예상치 못한 딸의 당돌한 말에 놀라며 급히 손을 저었지. 그의 표정엔 당혹감과 걱정이 동시에 떠올랐어. 평강아, 너도 알잖아. 이미 네 오빠가 공식적인 태자로 있는 상황인데, 게다가 넌 여인이 아니냐. 이 나라엔 오래된 법도와 전통이 있다. 태왕 자리를 여인이 물려받은 적은 없었어. 그러나 평강은 흔들림 없이 굳건한 눈빛으로 아버지를 똑바로 바라봤어. 촛불이 흔들리면서 그녀의 푸른 머릿결과 단호한 눈빛을 더욱 선명하게 비춰주었지. 여자라고 뭐가 달라? 아버지, 이미 다 알고 있잖아. 지금까지의 무공이나 전쟁에서의 업적도 내가 훨씬 더 뛰어나. 게다가 지략과 통찰력도 나를 따라올 사람이 없다는 거 아버지가 누구보다 잘 알 텐데. 평원왕은 딸의 강한 주장과 확신이 담긴 눈빛을 마주하자 더욱 깊은 고민에 빠졌어. 그는 딸의 말이 틀리지 않다는 걸 잘 알고 있었지만 수백 년 동안 내려온 고구려의 엄격한 전통과 법도 사이에서 그의 마음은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없었지. 평강은 한 발짝 더 밀어붙였어. 아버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아버지한테 뭘 부탁한 적이 있어. 평생 내 힘으로만 여기까지 왔잖아. 내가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다면 단지 후보로 올려주는 것 정도는 아버지가 해줄 수 있지 않아. 평원왕은 긴장된 얼굴로 딸을 보며 마침내 깊은 한숨을 쉬었어. 그의 눈빛에는 깊은 고민과 내면의 갈등이 가득 차 있었지. 그는 낮고 무거운 목소리로 답했어. 일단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라. 그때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자. 평강은 아버지의 대답에 아주 미세하게 입술 끝을 올리며 자신만만한 미소를 지었어. 그녀의 목소리에는 확신과 당당함이 넘쳤지.
오케이, 접수했어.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방을 나서기 전 마지막으로 아버지를 돌아보며 가볍게 웃었어. 평원왕은 그런 딸의 자신만만한 뒷모습을 바라보며 오랫동안 깊은 생각에 잠겼지. 딸의 말이 맞았다. 평강은 이미 그 누구보다 뛰어난 업적과 명성을 쌓아왔고 온달과의 전설적인 전투를 통해 그녀의 능력을 증명한 상태였으니까. 아버지로서 그는 딸을 자랑스러워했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느꼈지. 이 결정이 초래할 혼란과 오래된 전통을 뒤엎는 파장을 말이야. 그 밤 평원왕은 촛불이 꺼질 때까지 홀로 앉아 깊은 고민에 빠졌어. 반면 평강은 이미 전쟁터에서 승리할 계획을 구상하며 앞으로 펼쳐질 미래를 향해 당당히 걸어 나갔지. 고구려의 운명은 이제 또 한 번의 전쟁과 함께 요동치고 있었고 이 전쟁의 끝에 평강의 새로운 운명이 달려 있었어. 평강의 손에 잡힌 기회는 이제 거스를 수 없는 역사의 물줄기가 되어 흐르고 있었고 그 밤은 마치 폭풍 전의 고요처럼 깊고 조용했지. 평강의 결심은 더없이 확고했고 그녀는 역사의 흐름을 바꾸기 위해 더욱 강력하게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으니까. 평강이 이끄는 군대가 안시성을 향해 거침없이 달려갔어. 가을의 차가운 바람이 평원을 가로지르며 그녀의 푸른 머릿결을 사납게 흩날렸지. 평강의 곁에는 그녀와 수많은 전투를 함께한 삼족오 전사들, 그리고 소노부에서 보내준 든든한 지원군인 1만 개마무사가 위풍당당하게 대열을 이루고 있었어. 그러나 그 속에 섞인 그녀의 새로운 남편, 소노부 대인의 아들은 확연히 달랐어. 그는 전장에선 병사라기보다는 불안한 어린아이처럼 보였지. 말 위에 앉은 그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고 입술은 겁에 질려 떨고 있었어. 평강아, 정말 꼭 내가 직접 싸워야 하는 거야? 너무 무서운데. 소노부 아들의 작고 떨리는 목소리에 평강은 속이 타들어가는 듯한 답답함을 느꼈지만 최대한 감정을 억누르고 그에게 미소를 지어 보이며 말했다. 괜찮아, 뒤에만 있어. 싸우지 않아도 돼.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넌 그냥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기만 하면 돼.
말은 그렇게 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짜증과 답답함이 솟구쳤어.
시발, 온달이라면 이렇게 비겁하진 않았는데. 평강은 자신도 모르게 조용히 입술을 깨물었어. 온달의 모습이 자꾸만 머릿속을 스쳐갔지만 지금은 그를 생각할 시간이 없었지. 눈앞에 거대한 적군이 그녀와 병사들 앞을 가로막고 있었으니까. 드디어 안시성의 성벽이 멀리 눈에 들어왔어. 그 아래 빽빽하게 들어선 거란족의 오만 대군이 위협적으로 모습을 드러냈지. 거대한 군대는 위압적이었고 병사들의 검과 창이 햇빛에 반짝이며 이들을 기다리고 있었어.
하지만 평강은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어. 오히려 그 싸늘한 공기와 적의 살기가 그녀의 심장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지. 그녀는 날카롭게 빛군개는 눈빛으로 자신의 병사들을 천천히 둘러봤어. 모두 그녀의 눈빛을 마주하며 긴장된 얼굴이었지만 그들의 눈 속에는 평강에 대한 굳건한 믿음과 자신감이 가득했지. 평강은 천천히 칼을 뽑아 높이 들어 올리며 목소리를 드높였어.
삼족오 전사들이여, 개마무사들이여. 우리가 누군지 아직 기억하고 있겠지? 우리가 전장에 나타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기억하겠지? 지금 우리 앞에 서 있는 저 거대한 적들은 그저 우리의 칼날 아래 쓰러질 존재일 뿐이다. 우리가 지옥 그 자체가 되어 안시성을 포위한 저놈들에게 지옥을 맛보여 주자. 그녀의 외침에 병사들은 곧바로 환호성으로 답했어.
우와와와와와, 삼족오 만세, 평강 만세. 그러나 환호성 속에서도 손오부 대인의 아들은 여전히 공포에 떨고 있었지. 그의 떨리는 목소리는 혼잣말처럼 작게 흘러나왔어. 저 정말 이길 수 있는 거야? 평강은 그 말을 듣고 속에서 울컥 화가 치밀었지만 겉으론 아무 내색도 하지 않고 차가운 한숨을 삼켰지. 평강은 날카로운 눈으로 다시 한번 병사들을 돌아보며 단호하게 소리쳤어. 이제 시간이 왔다. 간다. 나를 따르라. 우리의 이름을 저들의 피로 이 땅에 새기자. 그녀의 외침과 함께 삼족오 전사들과 개마무사들은 폭풍처럼 돌격하기 시작했어. 평강은 맨 앞에서 푸른 머리를 휘날리며 무서운 속도로 적진을 향해 나아갔지. 그녀의 칼날이 햇빛에 번쩍이며 적의 머리를 베어나갈 때마다 병사들의 함성은 더욱 높아졌고 그녀의 몸은 무적의 기운으로 둘러싸여 있었어. 거란족의 병사들은 순식간에 그녀의 위압적이고 냉혹한 모습에 겁을 먹었지. 그들은 겁에 질려 무기를 떨구거나 도망쳤지만 평강은 자비를 베풀지 않았어.
그녀는 전장의 여신처럼 위풍당당하게 서서 거랑훈의 전열을 가르고 있었지. 그러나 평강의 뒤로 고개를 돌렸을 때 여전히 싸울 엄두조차 내지 못하고 공포에 질려 그녀의 뒤에 숨어 있는 손오부 아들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어. 그녀의 마음속에서 또 한 번 차가운 한숨이 흘러나왔지.
이게 바로 내가 선택한 길인가? 그녀는 분노를 힘으로 바꾸며 더욱 강렬하게 적진을 몰아붙였어. 그녀는 이미 온달이 아닌 다른 남자와 운명을 함께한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고 있었지만 지금은 그 모든 후회조차 힘으로 바꾸며 적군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지.
평강의 칼끝에서는 이제 그녀의 분노와 후회, 그리고 씻을 수 없는 슬픔이 피와 함께 묻어나고 있었어. 그녀는 전장에서 마주한 적들의 비명을 들으며 이 모든 복잡한 감정을 검 끝에 실어 앞으로 나아갔어. 전장의 승리만이 이제 그녀에게 남은 마지막 희망이었으니까.